자, 그 다음에 경우의 수 대단원 마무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보는데, 자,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의 합이 오의 배수인 경우의 수를 물어봤어. 자, 그럼 우리가 합이 오의 배수가 되려면 합이 오가 될 수도 있고 합이 십이 될 수도 있고, 자, 합이 십오가 될 수는 없죠. 우리가 가장 큰 육십육이 나왔다고 하면 합이 십이니까 합이 십오가 될 수는 없겠지. 자, 합이 오가 되는 경우부터 계산을 해보면 일, 사가 나오거나 아니면 이, 삼이 나오거나, 자, 주사위 두 개가 서로 다르다고 했기 때문에 사, 일이 나오거나 삼, 이가 나오거나, 자, 이 경우도 세야 돼서 얘는 총 네 가지. 자, 합이 십이 되는 경우는 우리가 음, 사, 육부터 세면 되겠지? 사, 육, 오, 육, 사. 자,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 자, 그래서 합의 법칙에 의해서 네 가지 더하기 세 가지가 되니까 정답은 일곱 가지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이 번을 한번 보는데, 자, 이 번은 다항식을 전개할 때 생기는 항의 개수를 물어봤어. 자, 그럼 우리가 전개를 하면 우리가 어쨌든 여기 있는 네 개 항 중에서 하나를 여기 있는 두 개 항과 곱해서 우리가 항이 만들어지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럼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경우 네 가지, 그 각각에 대해서 X 플러스 Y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경우가 두 가지. 자, 그래서 그 각각에 대해서 서로 다른 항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전체 항의 개수는 여덟 가지라고 보면 되겠지? 자, 삼 번 이백이십오의 약수의 개수는 우리가 이백이십오를 소인수 분해를 하면 되겠죠. 자, 오로 먼저 나눠주면 우리가 얘가 사십오, 자, 사십오는 오, 구, 사십오지? 자, 그리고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우리가 소인수 분해하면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야. 자, 그럼 우리 표를 그렸을 때 한쪽에는 삼의 제곱의 약수들을 적고 다른 한쪽에는 오의 제곱의 약수들을 적으면 결국은 우리가 여기에서 삼의 약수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오의 제곱의 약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얘네들을 곱해서 약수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우리가 약수의 개수는 세 가지 곱하기 세 가지 해서 총 아홉 가지라고 보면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자, 사 번 한번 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은 어느 공원의 산책로를 나타낸 것인데, 자, 입구에서 출구로 가려고 해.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경우가 뭐가 있냐면, 먼저 입구에서 그냥 바로 출구로 갈 수도 있겠지. 자, 그럼 우리가 갈 수 있는 경로가 총 네 가지가 되니까 네 가지. 자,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입구에서 출구를 거쳐서 갈 수도 있어. 입구에서 매점을 거쳐서 출구로 갈 수도 있단 말이야. 자, 그럼 입구에서 매점으로 가는 경우가 세 가지고 그 각각에 대해서 매점에서 출구로 가는 경우는 두 가지씩 있기 때문에 얘는 여섯 가지가 될 수 있어. 자, 이거 이외에 또 다른 경우는 없으니까 여기는 네 가지와 여섯 가지를 합의 법칙에 의해서 총 열 가지라고 계산을 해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오 번을 보면, 자, 서울역과 강릉역 사이를 운행하는 고속철도에는 정차역이 열한 개가 있다라고 해. 자, 고속철도의 출발역과 도착역이 표기된 승차권을 발행하는 경우의 수를 물어봤는데, 자, 승차권이 있다고 한다면 여기에서 출발역이 적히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도착역이 적힌다라고 했을 때, 자, 출발역에 적힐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총 몇 가지라고 보면 되지? 열한 가지라고 보면 되지. 자, 근데 그 각각에 대해서 우리가 출발역이 만약에 하나가 뭐 상봉역이 적혔다라고 쳐. 자, 그럼 여기 도착역은 이 상봉역을 제외한 나머지 열 개 중에서 한 지역이 적혀 있겠지. 그래서 곱하기 열 가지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되니까 우리가 만들어질 수 있는 승차권은 총 백십 가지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정답은 백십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을 보면 다섯 개 숫자 영, 일, 이, 삼, 사에서 서로 다른 숫자 세 개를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 중 짝수의 개수를 물어봤어. 자, 그럼 우리가 짝수를 한번 생각해 보려면 우리가 일의 자리가 짝수가 나오면 되겠지. 자, 일의 자리가 영 아니면 이 또는 사가 나오면 되는데, 자, 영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남아있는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서 일렬로 배열하면 되니까 사 피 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사 곱하기 삼, 십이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는데, 이제 만약에 이나 만약에 사가 왔다라고 한다면 우리 맨 앞에 영이 오는 경우도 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다른 방법으로 계산을 해줘야 돼. 자, 일의 자리에 만약에 이가 왔다면 백의 자리에는 우리가 영을 제외한 일, 삼, 사 중에 하나가 와야 되니까 세 가지. 자, 예를 들어 뭐 일이 왔다라고 친다면 이제 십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경우는 이제 전체 숫자에서 두 개를 제외한 세 가지. 자, 그래서 얘는 아홉 가지. 자, 우리 일의 자리가 사가 오는 경우도 똑같이 아홉 가지가 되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세 가지 경우의 수를 합의 법칙에 의해서 계산을 해주면 되니까 십이 더하기 구 더하기 구가 돼서 정답은 서른 가지가 된다 이 말이야. 자, 그 다음 칠 번 한번 보는데, 칠 번은 엔씨 삼은 삼 곱하기 엔씨 이와 같다를 만족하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엔씨 삼은 n부터 시작해서 거꾸로 세 개를 곱한 다음에 우리 삼 팩을 나눠주면 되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육을 나눠주면 되겠지. 자, 그러고 우리가 우변은 삼 곱하기 엔씨니까 n부터 거꾸로 우리가 두 개를 곱해준 다음에 이 팩, 그러니까 이를 나눠주면 되겠지. 자, 분모에 있는 육을 우리가 없애야 되니까 양변에 육을 곱하자고. 그럼 좌변을 곱해주면 분모만 없어지니까 n, n 마이너스 일, n 마이너스 이가 되고, 자, 우변에 육을 곱해주면 이가 약분돼서 우리가 곱해주면 구 곱하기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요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지. 자, 그럼 이거 식 정리하는 방법을 선생님이 어떻게 설명을 했냐면, 자, 우리가 여기에서 지금 공통적으로 곱해져 있는 인수를 우리가 한쪽 변으로 넘겨서 묶어줘야 된다고 했어. 자, 그럼 좌변으로 넘겨서 묶어주면 n, n 마이너스 일로 묶어서 우리가 남아있는 걸 계산해보면, 자, 일단 첫 번째는 엔 마이너스 이가 남고, 그 다음 마이너스, 자, 이제 구가 남겠지. 자, 그리고 우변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아서 영이 될 거고, 그럼 다시 정리하면 n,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될 텐데, 자, 우리가 실제로 여기 왼쪽에 있는 수가 오른쪽에 있는 수보다 크거나 같아야 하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n이 영이거나 n이 일이 되는 경우는 우리가 생각하지 않아. 그래서 우리가 엔 마이너스 십일이 영이 되는 n만 계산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n의 값은 십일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같은 경우는 남자 여섯 명과 여자 네 명이 있으면 남자 여섯 명 중에서 두 명을 따로 뽑고 여자 네 명 중에서 두 명을 따로 뽑겠다 이 말이야. 자, 그래서 여섯 명 중에서 두 명을 뽑고 그 각각에 대해서 네 명 중에서 두 명을 뽑는 경우에 따라 상황이 달라지니까 경우의 수를 요렇게 계산하면 되겠지. 자, 육 씨는 육부터 거꾸로 두 개를 곱한 다음에 이 팩 이를 나눠주면 되는 거고, 사 씨는 사부터 거꾸로 두 개를 곱한 다음에 이 팩 이를 나눠주면 된다 이 말이야. 약분을 시켜주면 앞에 건 십오가 나오고 뒤에 건 육이 나와서 계산을 하면 구십까지가 되겠지. 자, 그 다음 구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과, 배, 바나나를 포함한 과일 여덟 종류 중에서 네 종류를 선택할 거야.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바나나는 포함 안 하고 사과와 배는 둘 다 포함을 하겠대. 자, 그럼 우리 남아있는 몇 종류 중에서 뽑기만 하면 되겠어? 다섯 종류 중에서 몇 종류만 더 뽑으면 돼? 두 종류만 더 뽑으면 합쳐서 총 네 종류가 될 수 있겠지? 그래서 경우의 수는 그냥 오 씨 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건 계산하면 오 곱하기 사에다가 우리가 이 팩을 나눠주면 되니까 정답은 십입니다. 자, 십 번. 희주와 은비를 포함한 육상선수 여섯 명 중에서 네 명을 선발해서 계주 순서까지 우리가 정할 건데, 희주와 은비 중에서 한 사람만 선발해서 계주 순서를 정하고 싶어. 그럼 일단 먼저 선발부터 하면 되겠지. 희주, 은비 중에서 한 사람만 먼저 뽑으려면 이 씨 일. 자, 그러고 이제 남아있는 네 명 중에서 몇 명을 더 뽑으면 돼? 세 명만 더 뽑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사 씨 삼. 자, 이렇게 만약에 네 사람을 뽑았다라고 한다면 이제 그 상황에서 이제 계주 순서까지 우리가 고려해야 되니까 이 네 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 사 팩을 곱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씨 일은 이가 되고 사 씨 삼은 사 씨 일과 똑같으니까 사라고 계산하고 사 팩은 사, 삼, 이, 일 곱하면 되니까 얘는 이십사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요걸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우리가 이 곱하기 사는 팔, 이십사에다가 팔을 곱해주면 백구십이. 자, 그래서 정답은 백구십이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일 번. 다섯 개의 숫자 영, 이, 사, 육, 팔 중에서 서로 다른 네 개를 선택해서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 건데 그걸 작은 거부터 큰 순서대로 나열을 할 때 서른다섯 번째 수를 구하라고 했어. 자, 물론 이거를 제일 작은 거부터 하나하나 나열을 해서 삼십오 번째까지 가도 상관은 없지만 이걸 조금 더 효율적으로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 그게 뭐냐면 일단 우리가 맨 앞자리가 일단 가장 작은 이가 오는 거부터 한번 경우의 수를 세보는 거야.
자, 맨 앞이 이면 이렇게 되는 경우는 나머지 세 개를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겠지. 이를 제외한 서로 다른 몇 개 중에서? 네 개 중에서. 그래서 서로 다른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아서 얘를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니까 우리가 얘는 계산하면 사, 삼, 이 이렇게 곱해서 요렇게만 해도 스물네 가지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린 이제 스물다섯 번째부터 셀 수 있다는 효율성이 생기게 되는 거겠지. 자, 여기서 우리가 조금만 더 욕심을 부려보면, 자, 이제 그 다음 숫자는 이제 우리가 사부터 시작을 할 거야. 자, 사부터 시작하는데, 자, 우리가 무작정 나머지 세 개를 배열하는 경우의 수를 세버리면 똑같이 스물네 개가 돼서 우리가 사십팔 번째까지 우리가 훌쩍 지나가게 돼버려. 우리는 삼십오 번째 되기 직전까지 오는 게 제일 좋은 거니까 우리가 이번에는 사 한 다음에 이번째, 이번에 여기 두 번째 자리도 구체적으로 지정을 해보는 거야. 자, 우리가 가장 작은 자연수부터 셀 거니까 사, 영으로 시작하는 걸 한번 세볼게. 자, 그럼 이건 우리가 사, 영 이거 두 개를 제외하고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서 일렬로 배열하면 되니까 이건 여섯 가지가 되겠지. 자, 그럼 여기까지만 하면 우리가 이제 삼십 가지를 세게 된 거야. 자, 그럼 이제 남아있는 다섯 개는 일일이 세도 무방하긴 하잖아. 어, 뭐 일일이 세보자. 어, 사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근수가 이제 이가 오는 경우겠지. 자, 그럼 사, 이를 제외하면 영, 육, 팔이니까 영, 육이 올 수도 있고 영, 팔이 올 수도 있고 육, 영이 올 수도 있고 육, 팔이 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팔, 영이 올 수도 있고 팔, 육이 올 수도 있겠죠. 자, 우리가 위에 것까지가 서른 가지니까 얘가 서른한 번째, 얘가 서른두 번째, 얘가 서른세 번째, 얘가 서른네 번째, 얘가 서른다섯 번째니까 우리 서른다섯 번째 수는 사, 이, 팔, 영 이렇게 우리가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겠지? 자, 십이 번을 풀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조합과 순열의 관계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자, 우리가 엔피알이라는 건 우리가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알개를 뽑은 다음에 그 알개를 배열한 거라서 우리가 엔피알과 엔씨알은 요런 관계를 가지고 있어. 자, 요걸 인지한 상태에서 우리가 문제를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할게. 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이랑 삼이래. 자, 그럼 우리가 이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은 우리 삼분의 엔씨알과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 자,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은 일이니까 자, 양변은 삼을 곱해서 엔씨알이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두 번째. 자, 두 근의 곱을 이용하면 두 근의 곱은 삼분의 마이너스 삼 엔피알이 되겠지? 자, 그럼 우리 삼은 약분을 시켜버리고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엔피알이 뭐랑 같다? 육과 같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 이 말이야. 엔피알이 육과 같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엔피알에서 딱 엔씨알만큼을 나눠버리면 남아있는 게 뭐만 남게 되냐면 R팩만 남게 되거든. 자, 그래서 우리가 육에서 삼을 나눈 이가 R팩이 되는 거야. 자, 근데 우리가 몇 팩이 이가 되겠어? 어, 당연히 이 팩이 이가 되겠지? 아래 값은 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자, 이 이를 우리가 여기 엔피알은 육, 요쪽 자리에다가 우리가 대입을 하면 엔피이가 육이 되는 n의 값을 찾으면 되는 거야. 자, n부터 시작해서 거꾸로 두 개를 곱해서 육이 되려면 삼 곱하기 이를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 n의 값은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우리가 찾아주면 돼. 자, 그래서 n이랑 r을 더하면 삼이랑 이를 더하면 되니까 정답은 오가 되겠지?